하고 렌더링하고 웹으로 이렇게 3D, 제가 박사 굉장히 옛날이니까 94년도, 95년도에 그때 웹 브라우저라고 하는 게 내비게이트라고 하는 게 막 나오고 지금 생각하는 웹이 아니거든요.
예.
굉장히 초창기 웹일 때는 그때 웹에 3D 올리고 그런 것들을 했습니다. 학교 다닐 때. 그리고 LG에서 뭐 컨설팅 같은 거 좀 했었고요.
예.
그 산업 컨설팅, 뭐 IT 컨설팅 그런 거 했었고요. ERP나 그 예전에 군대 때문에 이제 박사 마치고 그거 한 2, 3년 LG 전자 쪽 컨설팅 많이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이버메드 하면서 그러니까 저 이제 학교 다닐 때 그 웹에 3D 올리는 것 중에 하나가 미국 병원 데이터에 뭐 CT 찍은 거 혈관 이렇게 모델링해서 웹에 올려주고 응급 케이스면 그런 것들 한 90년대 중반쯤에 그런 거 좀 했었거든요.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영상의학과, 신경외과, 정형외과 교수님들이랑 이렇게 구강외과 교수님들이랑 연구 모임이 하나 있었는데 그 모임에서 아, 그러면 뼈 모델 우리한테 3D 프린팅을 해줄 수 있으면 우리가 CT를 보내면 그 수술할 때 도움이 많이 되니까 그 서비스를 해보자 그래서 이제 그걸로 창업을 한 거죠.
네.
저희가 이제 그래서 원래 학교에서 만들어진 소프트웨어가 좀 있고 그걸로 이제 이렇게 좀 실제로 임상에 쓸만하게 정교하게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그때 이제 지콥이라고 하는 저희 밑에도 있는데 그 프린트 어떻게 어떻게 사와가지고 해외에서 이스라엘 프린트를 사와가지고 이제 그걸로 뼈 모델 만들어서 공급을 했습니다.
네. 그럼 첫 비즈니스가 치과 쪽, dental 쪽에서.
예, 예.
아,
그래도 그때가 정형외과보다 구강외과가 훨씬 많았습니다.
네.
성형외과, 구강외과가 제일 많았으니까 치과 쪽 많이.
치과 쪽 비즈니스가 힘들지 않았나요?
저희가 처음에는 치과만 한 건 아니고 뭐 신경외과 아까 보여드린 대로 뇌수술도 많이 했고, 예, 예.
네. 아, 사이버메드에서. 예.
신경외과, 정형외과, 치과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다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메디컬 쪽이 영상의학과 네 가지 정도인데 예전에 뭐 초창기에는 필립스 쪽에 CT에도 저희 소프트웨어 공급하고 메디컬 쪽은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. 메디컬은 경쟁업체가 굉장히 커서 영상의학 쪽 소프트웨어 하면 경쟁업체가 뭐 지멘스나 필립스나 GE가 되고요. 아까 이제 뇌수술도 저희 내비게이션 국내 한 30대 이상 깔았거든요. 신경외과 많지가 않습니다. 60개, 70개 되는데 뇌수술 가능한 데가 60, 70개 되는데 반 정도 저희 장비 다 깔았거든요. 경쟁업체가 메드트로닉, 뭐 스트라이커 이런 식의 글로벌 메이저들이라 경쟁을 하기가 조금 이제 장기적으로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치과 쪽은 반대로 이제 좀 내려와서 뭐 시장은 조금 단가 면에서는 좀 불리한데 대신 치과는 숫자가 많고 경쟁업체가 조금 더 적은 부분도 좀 있고요. 그래서 뭐 교정 이렇게 한 20년 하면서 처음에 VSEP이라고 그거 국내에서 만들어가지고 교정 소프트웨어는 그게 한 저희가 점유율이 한 80, 90% 됐거든요. 그래서 치과 쪽은 뭐 각종 소프트웨어를 저희가 많이 여러 개 해봐서 꽤 참 많이 개발해서 많이 해봤습니다.
아까 이 영상업체들도 이제 그 기술을 많이 쓴다고 하셨는데요.
예, 예, 예,
예를 들면 뭐 바텍 같은 데도 뭐 이유소프트 같은 회사가 있잖아요.
예, 예, 예. 바텍도 처음에 저희 소프트웨어 기반, 같은 기반의 소프트웨어 썼었고요. 국내 업체들도 뭐 포인트닉스, 바텍 나오는 대로 다 저희 소프트웨어 쓰다가 <laughs> 나중에 좀 바꾸고 뭐
예. 그게 그러니까 영상 장비의 어떤 운영 시스템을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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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공급하신 거죠.
그 영상 이제 보여주는 기본 소프트웨어죠. 예. 촬영 소프트웨어가 있고 보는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보는 쪽은 대부분 아까 이제 보시다시피 저희 소프트웨어가 거의 다 표준이고요. 글로벌도 원래 플랜메카도 처음에 개발했을 때 저희 소프트웨어 썼고, 케어스트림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저희 소프트웨어 썼고, 대부분 이제 나중에 자체로 개발하면 바꾸는데 초창기에는 개발하면 다 저희 거. 그래서 저희 게 약간 표준에 가깝기도 하고, 또 저희가 이제 엔진부터 예전에 이제 다 직접 개발을 해가지고 성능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러니까 뭐 영상 퀄리티가 충분한데 저희 거는 10년 전에 PC에도 잘 돌아가고 대부분 이제 저희 경쟁업체들 뭐 바테크도 그렇고 최신 PC에 뭐 사양 얼마 이상, 뭐 그래픽카드 얼마 이상, 얼마 이상의 노트북에서 돌아가고 이런 식의 제약이 많거든요.
저희는 뭐 중국이나 중남미나 뭐 아프리카나 되게 오래된 PC들이 많이 있는 데가 많거든요. 어디 깔아도 저희 거 잘 돌아가가지고 B2B는 그래서 계속 경쟁력이 있어요.
그런 그럼 어떻게 대가를 어떻게 지불을 받나요?
지금은 이제 단품 판매 위주고요. 그러니까 치과가 이제 안 좋은 거는 말씀 주신 대로 유지보수비나 연간 사용료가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금은 사실 돈은 안 받고 어떤 베네핏을 드리고 계속 업데이트 자동으로 해드리면 사용료 등록을 하면 자동으로 이제 업데이트 해드리고 대신 이제 저렇게 뭐 AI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해드리면서 그걸로 돈을 좀 이렇게 수익 모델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. 그냥 뭐 소프트웨어 자동으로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까 뭐 1년에 얼마 내시라고 하면 그것도 잘 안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치과는 이제 시장 자체는 그런 좀 어려움이 있죠. 해외는 조금 나은데 국내는 또 워낙 연간 사용료 2만 원, 3만 원 또 사실 <laughs> 약간 저항들이 좀 있으셔서
특히 소프트웨어 쪽은 하드웨어를 사면은 그냥 따라오는 걸로 인식하는 분들이 많아서.
예, 보통 그렇게 돼버려가지고 메디컬 할 때는 일본 같은 데는 뭐 소프트웨어 그 메디컬 쪽은 저희가 카피당 1,500만 원, 뭐 1,000만 원, 1,500만 원 그 정도 됐거든요. 일본은 소프트웨어 값 1,500만 원 내고 1년치 유지 보수료를 뭐 1년치 warranty 이런 거 없거든요. 1년치 10%를 그냥 150만 원 얹어서 바로 바로 결제를 하시는 스타일인데 일본도 똑같이 치과는 저기 유지 보수를 잘 안 내십니다. 예. 그런 어려움이 좀 시장.
예, 디지털로 가는 아주 걸림돌이 되겠네요. 그죠?
<laughs> 예.
<laughs>
그 대신 이제 뭐 치과에서 결국에 치과가 돈을 벌어야 뭐 저희 걸 돈을 주고 하시는 거니까 돈을 뭐 예를 들면 임플란트를 더 빨리 그래서 덴탈빈하고도 저희 그 long-term으로 추구하는 것 자체가 어쨌든 로딩을 더 빨리 할 수 있는 임플란트 만들려고 하거든요. 지금 뭐 average로 3달 정도 만에 로딩 할 수 있는데 2달, 그것도 뭐 숫자에 따라 다르지만 임플란트 자체가 좀 뭐 한 달 이렇게 로딩을 할 수 있으면 치과는 어쨌든 환자 회전율이 높아져서 뭐 돈 벌기 훨씬 좋으시거든요. 유닛체어랑 보면 그런 거 하고 어쨌든 저희 거로 수술을 하면 임시보철 하고 뭐 suture나 이런 것들 덜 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임플란트, 해외 같으면 임플란트를 해야 돈을 버는 저희보다 느리니까요. 돈을 벌기 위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그걸로 돈을 받는 게 돈 받기도 편하고 받는 저희도 사실 <laughs> 대신 이제 데이터를 많이 모아서 퀄리티를 좋게 만들어서 큰 업체랑 경쟁을 잘 해야 되겠죠. 그 AI 같은 부분은 실제로 저희가 만든 소프트웨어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크게 장점이 있습니다. 아무튼 뭐 오스템이 됐건 3Shape한테 야 이거 데이터 좀 내가 할 수 있게 좀 줘봐 하면 자기 데이터 안 주거든요. 그런 부분.
회사를 지금까지 끌어오시면서 뭐 이 재정적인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건 크지 않았나요?
초창기에 저희가 그 아주 여러 CT 업체에 공급하면서 미국에서 소송 한번 걸려가지고 개고생 <laughs> 한번 했었죠. 그래서 그때가 제일 이게 CT만 가지고 성장 많이 할 때인데 한 2년은 저기 영업도 마음대로 못하고 변호사 비용만 250만 불 정도 나왔거든요.
뭐 특허 관련해서요?
그 소송은 아니었고 그때 그 계약 관련 소송이었는데요.
아,
그래서 뭐 캐시를 한 25억, 30억 되니까 힘들었죠. <laughs> 뭐 그런 과정이 없었으면 훨씬 더 잘 됐을 수도 있는데 그랬으면 그때 뭐 잘 돼가지고 다른 길로 갔을 것 같고, 어쨌든 길게는 뭐 와서 이렇게 임플란트가 잘 갖춰져서 더 큰 회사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때 뭐 잘 됐으면 CT 소프트웨어를 독점하는 회사, 유지보수비를 받기 힘드니까 영속력이 좀 없을 수도 있고요.
네.
어떤 길로 이렇게 <laughs> 가는 게 꼭 좋다고는 말씀드리기 힘든데 그런 과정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좀 초창기에 많이 겪었죠.
지금 저 개발 인력은 얼마나 되나요?
저희가 한 소프트웨어 연구인력 한 10명, 12명 정도 되고요. 그래서 조금 이제 부족해서 또 아까 뭐 구강 스캐너 이런데 사실 그쪽의 엔지니어는 국내에 거의 없거든요. 그래서 뭐 독일에 저희 파트너도 사실 그 엑소캐드라고 하는 친구들, 지금 하는 친구들을 프라운호퍼에서 데리고 있던 엔지니어들인데 나이가 저랑 비슷합니다. 그 이후에는 사실 그쪽 전공을 잘 안 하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고급 엔지니어는 해외에서 소싱을 해야 되는 부분도 좀 있고요. 그래서 아까 이제 독일 쪽은 저희가 법인을 좀 내가지고 그냥 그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개발하는 법인을 좀 만들려고 하고 있고, 국내는 한 10명, 12명, 뭐 강남에 사무실 내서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요새 워낙 뭐 네이버나 카카오나 온 회사들이 소프트웨어 개발자 많이 많이 구하는 상황이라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.
이제 10명이서 이제 그만한 성과를 내시는 거는 그만큼 좀 우수하다는 말씀인가요?
그 시스템도 좀 돼 있고 이제 오래 계속 해온 것도 좀 있고 그 소프트웨어업이라고 하는 게 잘하는 소프트웨어 한 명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한 명이 대충 한 100명 일만큼 하거든요.
예, 예.
1대 100 정도 되거든요. 실제로 제가 보면. 보통은 뭐 다른 분야 같으면 1대 5, 1대 10 이렇게 되기도 쉽지 않은데 소프트웨어는 진짜 1대 100 정도 돼요. 핵심 엔지니어 한두 명 있고 시스템이 갖춰져 있으면 잘 될 수 있거든요. 그거를 계속 유지하는 게 좀 어렵죠. 뭐 절대 숫자가 많다기보다 그런 시스템 오래되고 잘하는 저희 쪽 이런 분야는 젊은 엔지니어보다 좀 약간 예전에 이제 공학이 되게 활발하게 연구가 되고 했을 때 엔지니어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AI는 뭐 좀 다르고요.
혹시, 예, 예. 혹시 뭐 사원이나 뭐 이런 게 있나요?
사후는 저희가 따로 없습니다. <laughs>
예.
약간 소프트웨어 회사라 뭐 젊어가지고 사훈 이런 거 하면 약간 꼰대 꼰대 같기도 하고 해서. <laughs>
일단 저 임플란트 쪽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쭤보고 싶은 것 좀.
아, 그럼 그 구강 스캐너 개발과 관련해 가지고 독일 파트너사하고 역할 분담을 하면 뭐 소프트웨어 개념, 하드웨어 개념 있잖아요.
예. 예, 예.
어떤 식으로 이제 지금 역할 분담이
아, 하드웨어 사이 저희가 하진 않고 그 국내 업체 중에 똑같이 카보에 저 구강 카메라 개발하시는 업체 있거든요. 그쪽이 렌즈를 직접 하시니까 하드웨어를 워낙 잘 하셔서 오래 하셨고, 일단 거기서 이제 하드웨어 옵션을 몇 개를 개발을 하셨는데 그 저희 소프트웨어랑 최적화를 해서 같이 개발을 하려고요. 하드웨어는 직접 안 했습니다. 직접 하는 것보다 그냥 거기랑 하는 게 훨씬 더 초기에 나은 것 같고, 그 대신에 이제 뭐 이게 렌즈가 두 개 있는 것도 있고 뭐 프로젝션 하는 그 하드웨어 설계도 옵션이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. 대신 그쪽에서 한 두세 개 정도 이렇게 옵션을 갖고 개발을 해서 저희가 실험해보고 제일 타당한 거 베이스로 갈 수 있게.
소프트웨어 개념은 독일.